아직도 문재인과 친문이 이재명을 탄압하고 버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보여드리는 사진입니다. 이해찬이가 이 국비 이조 지원해서 이재명을 돕는 사진인데 여기에 대해서 글을 한번 썼습니다. 삼월 십일 날 썼는데, 자, 보십시오. 친노 대장이 누굽니까? 이해찬입니다. 아, 노무현 이사장을 역임했었죠, 이해찬이. 그리고 문재인 술친구가 누굽니까? 이해찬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재명을 이렇게 아끼는데 왜 친문과 친 이재명이 싸우냐? 이겁니다. 김진표는 민주당의 이단아입니다. 유일하게 김진표만 이 종교 과세를 반대하는 사람들, 사람이죠. 그리고 전해철, 그냥 문재인이 쓰던 도구였을 뿐입니다. 한마디로 이 문재인의 그 비서죠, 비서. 그 도구는 쓰다가 낡으면 버리면 되지만 친구는 수족과 같습니다. 수족은 버릴 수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겁니다. 음, 노무현이가 예전에 그랬죠. 나와서 그 경선 때 그랬죠. 노무현 친구 문재인이 아니라 문재인 친구 노무현이다. 그러면서 문재인을 그 정도로 아꼈습니다. 친구입니다, 친구. 그런데 안희정은 그냥 문재인의 그 부하 직원입니다. 동료. 동료와 친구는 천지 차이입니다. 직장 동료하고 친구하고 같습니까? 여러분들은? 자, 그렇습니다. 수족은, 친구는 수족과 같다고 했습니다. 옛날부터. 버릴 수가 없습니다. 수족은. 노무현 총리 이해찬이 이재명을 지지하는데 왜 현 정부가 이재명을 탄압한다고 생각하는지 저는 당최 이해가 안 됩니다. 난 오히려 이게 전화위복이라고 봅니다. 왜냐, 김대중이가 수십 년간 빨갱이라고 악마화 시켰지만 아무런 증거가 없으니까 대통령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정부에게 그 나쁜 정부, 그러니까 독재, 독재의 독재, 독재, 군부 독재에 탄압받았기 때문에 오늘이 김대중이가 있었던 겁니다. 왜냐? 그 탄압에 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 탄압에 협력하고 그 밑에 들어가서 호의호식했던 사람들이 바로 공안검사와 공안판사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누굽니까?
황교안, 그리고 여상기, 여상기 맞습니까? 지금 법무, 아니, 저, 저 법사위원장, 어, 법사위원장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이런 사람들이 바로 악마 밑에서 부역했던 자들입니다. 이런 자, 이런 사람들이. 어쨌든 명분과 어, 모든 사람들의 그런 지지가 있으면 아무리 탄압을 해도 그 사람은 오히려 더 커지는 큰 정치인이 될 뿐입니다. 큰 정치가 될 뿐이죠. 자, 이재명의 혐의 중에서는 저는 아무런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대장동 개발, 개발권과 그리고 어, 대장동 개발권 같은 경우는 거기서 나온 돈에 오천억인데 그중 이천오백억 먼저 받았고 이천오백억 나중에 받는다는 건데, 그거는, 그거는 다 이재명이 했던 거 아닙니까? 나중에 받든 오늘 받든 내일 받든 이재명이 한 건데, 자기가 자기가 했다는데 그게 어떻게 선거법 위반이 됩니까? 그리고 또 검사 사칭 자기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억울했다고 합니다. 억울하다고. 억울하다 말을 또 뭐합니까? 이게 어떻게 선거법 위반입니까? 그리고 또 뭐 있지? 어, 강제 친형. 이거 친형 사건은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듯이 조현병 환자를 진단만 해도 구속시킨다면 앞으로 조현병 환자들은 입원시킬 수 없습니다. 지자체 누가 입원시키면 무서워서 입원시키면 다 구속인데, 아 진단만 해도 다 구속인데, 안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죄를, 죄도 없지만 이 모든 혐의를 이번에 다 털, 털었습니다. 저는 이거에 이제 그 겪은, 이겨낸 이재명은 아무도 못 말린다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